안녕하세요. 소노호텔앤리조트 회원권 영업 칠 년 연속 전국 일 위 영업왕 정준교 레저 컨설턴트입니다. 오늘은 소노캄고양 웨스트동에 위치한 파밀리에 스위트와 멋진 수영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노캄 고양은 경기도 유일 오 성급 호텔로 가족여행이나 비즈니스 출장에 적합한 곳입니다. 이제 파밀리에 스위트를 소개해드릴게요. 파밀리에 스위트룸은 방 두 개와 화장실 두 개, 그리고 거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최대 네 명까지 숙박이 가능합니다. 각 방마다 화장실이 있으며 무료 생수, 무료 티백, 개인 전기 커피포트, 무료 유무선 인터넷, 스마트 티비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제공됩니다. 넓고 편안한 공간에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노캄 고양의 멋진 수영장을 소개합니다.
자, 여기는 소노캄 고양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은 여름에만 운영되며 투숙객과 비투숙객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비투숙객 입장료는 성인 육만 원, 소인 사만 원, 투숙객 입장료는 성인 삼만 오천 원, 소인 이만 오천 원. 소노호텔앤리조트 회원으로서 입장을 하시면 성인 삼만 원, 소인 이만 원입니다. 다양한 음식 메뉴도 제공되어 수영을 즐기면 맛있는 음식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 소노캄 고양의 파밀리에 스위트와 수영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들어갈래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